자, 오늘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책방이에요. <laughs> 한동안 안 하다가 이제 책방에 또 탄력이 붙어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짜잔! 이 책입니다. <laughs> 책 제목은 또 이따위 레시피라니! 입니다. <laughs> 네, 잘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이게 원제예요. The Pedant in the Kitchen. 부엌의 현학자라는 게 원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책 자체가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페이지는 193페이지 정도 됩니다. 분량이 많지 않아요. 이 제목에서도 깐깐함이 느껴지는데 심지어 커버에서조차 인상을 쓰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뭔가 레시피에 불만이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 커버를 벗기면 되게 식욕을 돋우는 이 노란색의 커버에 cutlery 그림이 있는데 깔끔해서 예쁘긴 한데 개인적인 생각은 커버를 씌우는 게 표지가 좀 더 예뻐 보입니다. 제가 리뷰했었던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의 저자 줄리언 반스가 쓴 요리 에세이입니다. 네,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라는 책인데 제가 이 책을 그리고 지금은 현재 전후 영국이 낳은 가장 지성적이고 재기 넘치는 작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반전이 사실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너무 아무렇지 않게 이 책 그냥 소설책, 그냥 부커상을 받은 책이라고 생각하는데 끝에 가서 반전이 있어요. 그럼 우리 줄거리를 한번 봅시다. 줄거리가 도대체 어떤 느낌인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봅시다. 제가 리뷰했었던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의 저자 줄리언 반스가 쓴 요리 에세이입니다. 요리책이면 요리책이고 에세이면 에세이지 요리 에세이가 무슨 책인지 생소할 수는 있는데 요리 에세이란 요리를 하면서 겪었던 일들, 요리와 관련된 일화들, 요리책에 대한 칭찬, 비평 등을 쓴 책입니다. 줄리언 반스는 자신의 책 대부분을 아내에게 헌사했었는데요. 이번 책 역시 아내와 이미 사별했음에도 그녀에게 바쳐졌고 책 중간중간 함께했던 일화들이 소소하게 등장합니다. 장르가 에세이인 만큼 줄리언 반스의 책을 읽어보신 분이라면 줄리언 반스의 새로운 모습을 알게 될 테고 만약 줄리언 반스에 대해 몰랐다 하더라도 무려 맨 부커상을 받은 줄리언 반스라는 작가에 대해 좀 가볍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100권이 넘는 요리책을 소장하고 요리 에세이까지 쓴 지금과는 달리 의외로 줄리언 반스는 어렸을 때 요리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는 아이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보통의 남자아이들처럼 영국도 크게 다르지 않아서 부엌이라는 곳은 엄마가 요리 재료를 들고 들어가서 그냥 휘리릭 뿅 하면 음식이 나오는 곳이었어요.
굳이 막 아이, 남자가 부엌에 들어가면 그 고추나 오이 같은 채소가 떨어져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만류를 하진 않았지만 당연하게도 부엌에서 요리보다는 화덕에 재를 치우고 탄을 채우는 일밖에 해본 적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어떤 변형 과정을 통해 요리가 탄생하는지를 전혀 모른 채 살았던 줄리언 반스는 어른이 되어서 처음 혼자 살게 되면서 범죄에 가까운 요리들을 먹게 됩니다. 아마 절대 영국이라서는 아닐 겁니다. 혼자 살아서 그런 거죠. <laughs> 물론 혼자 살게 되면 돈도 없고 요리를 해줄 사람도 없고 그 전에 요리를 배워본 적도 없으니 당연한 결과죠. 범죄라고 스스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게 본인이 범죄와 다름없는 요리를 먹었다고 여기 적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래요. <laughs> 내가 절대 영국 요리를 비하한 게 아니에요. <laughs> 딱 요즘 세대 젊은이들을 보는 느낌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독립을 이제 막 시작한 청년들은 처음에는 즐겁게 요리를 사 먹기도 하고 엄마 눈치 안 보고 막 새벽에 라면도 끓여 먹고 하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슬슬 돈도 돈이지만 사 먹는 요리가 질리게 되고 건강이 나빠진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요리를 직접 해보기 시작하고 자연스럽게 요리에 관심을 갖고 요리 프로그램을 찾아보고 요리책을 뒤적거려 보면서 그제서야 요리의 기초를 차근차근 배워나가기 시작합니다. 줄리언 반스 역시 먹고 죽지 않을 만한 영양가 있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기 위해, 그리고 일명 그가 요리를 해주는 그녀인 아내를 위해 요리책을 사서 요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첫 부분을 읽으면서 이 깐깐한 맨부커상을 받은 소설가 역시 나와 크게 다르지 않은 사람이었다라는 걸 알게 되고, 깐깐한 듯 하지만 편한 말투 덕분에 친근감을 느끼면서 책을 시작하게 됩니다. 제가 책 초반에 상당히 공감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줄리언 반스 역시 요리를 준비하면서 누가 갑자기 내 부엌에 불쑥 들어와서 미리 맛을 본다면 매우 언짢아진다는 부분이었습니다. 요리를 대접하면서 이거 봐라 짠! 이렇게 하고 잔뜩 기대하면서 요리에 공을 들이고 있는데 막 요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딱 들어와서 슥 찍어 먹어보더니 아, 이거 좀 짜네 라고 하면서 훈수를 두면 진짜 짜게 식어버립니다. 초대해서 요리를 대접하는 사람의 입장이 아니라 요리를 대신 해주는 사람의 입장이 된 것 같은 기분이랄까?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소소하게 공감대를 느끼며 줄리언 반스라는 대단한 작가보다는 나와 비슷한 포인트를 지닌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다는 생각이 들어요. 때문에 이 책에서 언급한 최고의 책은 저자를 알지도 못하는 독자들까지 저자의 친구라고 믿게 만드는 책에 본인의 책이 들어간다는 게 자화자찬처럼 느껴져서 묘하게 재미있으면서 얄밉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친근한 줄리언 반스가 비슷한 점이 있다면 우리와 또 다른 점도 있겠죠. 이 완벽주의 소설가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일단 책부터 찾아들고 조언을 얻고 그대로 따라한다는 점이에요. 우리는 요리책을 그냥 적당히 요리하는 방법과 재료의 종류, 양을 얼마나 넣는지에 대한 참고서 정도로 생각하지만 줄리언 반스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리책을 참고서 정도로 보는 사람들은 법규를 영감이나 얻기 위해서 대충 훑어보는 사람을 변호사로 고용할 것이냐 라는 말까지 하면서 요리할 때 요리책을 찾아보고 그대로 따라하는 걸 매우 당연한 일로 여기고 요리책이 마치 그 요리의 정석인 양 레시피를 똑같이 따라하려고 합니다. 때문에 요리 종류별로 사모은 그의 요리책은 100권이 넘고 그는 스스로를 일컬어 부엌의 현학자라고 부릅니다. 이 현학자라는 말은 학식을 자랑하여 뽐내는 사람이 아니라 실속 없는 이론이나 빈 논의를 즐기는 깐깐한 공론가를 뜻한다고 책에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설명이 딱 바로 와닿는 설명은 아니니까 현학자라는 표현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 부분을 읽어줄게요. 내가 보기에 그의 크고 납작한 팬의 가장자리에 치커리를 전부 놓을 자리는 없었다. 이 점에 대해 현학적으로 얘기하자면 속이 꽉 찬 통통한 치커리 반쪽은 길이가 19cm에 폭은 가장 넓은 부분이 6.5cm, 맨 아랫부분이 4cm 정도 된다. 반쪽짜리 4개를 잘린 면이 아래로 가게 놓으면 약 40제곱센티미터를 차지할 텐데 그럼 팬이 몇 개나 필요하겠는가? 그러니까 누군가 거짓말을 한 것이다. 나는 제법 요리사의 면모를 풍기는 욕설을 내뱉으며 내게 협박당한 반쪽짜리 치커리 한 개를 배치하고 두 개는 돼지고기 옆에 몰아놓고 나머지 한 개, 내가 방금 치수를 잰 것은 냉장고에 집어넣었다. 이제 첫 번째 고비를 넘겼다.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고 마치 정말 융통성이 없는 선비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죠. 현학적인 요리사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한 번에 확 이해가 됩니다. 이렇게 줄리언 반스 선비님은 요리 선현들의 말씀을 담아놓은 요리책을 레시피대로 아주 정직하게 따라하면서 전문가의 맛을 그대로 내고 싶어 하지만 왠지는 몰라도 계속해서 실패하게 됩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렸을 때부터 요리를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다는 것 때문에 요리에 대한 센스가 전혀 없다는 것, 레시피를 그대로 따라했다 하더라도 그 레시피와 다른 점이 분명히 존재했다는 것.
아니 근데 이렇게 깐깐하게 치커리 길이까지 재는 사람이 레시피를 그대로 따라하지 않았을까요? 아니죠. 따라하지 않은 게 아니라 따라하지 못한 거겠죠. 줄리언 반스는 옥스퍼드 영어 사전을 편찬해서인지 단어 하나하나에도 아주 신중하고 까탈스럽습니다. 정확하게 얇게 써는 것과 잘게 써는 것과 저미는 것은 어떤 게 다른지 고민하다가 비슷한 말로 대체하면서 최대한 레시피에서 설명한 대로 재료를 썰고 싶어하고, 정확하게 한 컵은 몇 밀리리터인지, 한 스푼이라고 하면 이게 꽉 채워서 깎은 한 스푼인지 이게 수북하게 쌓은 한 스푼인지를 확실히 하고 싶은데 책에는 그런 내용이 전혀 나와 있지 않아서 답답하기만 합니다. 저는 요리를 잘 하지 않아서 요리책이라는 건 서점에 갔다가 그냥 펼쳐진 요리책을 한번 뒤적거려 보거나 친언니가 부탁한 요리책을 대신 사줄 때 본 게 다지만 줄리언 반스의 저런 답답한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요리를 좋아하진 않지만 요리 프로그램을 좋아해서 종종 챙겨보곤 하는데 거기에 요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 그러시더군요. 요만치, 는둥만둥, 제비 눈물만큼. 세상에 이렇게 창의적인 계량법이 존재한단 말입니까? 집에서 제사 준비를 도울 때도 어머니가 뭘 자르라거나 뭘 넣으라거나 하실 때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은 이걸 겁니다. 적당히. 세상 어떤 누구 기준에 적당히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물을 어떤 크기로 자르냐고 여쭤봐도 아, 네모나게 그냥 적당히 네가 먹기 좋게. 이게 도대체 나박나박한 얇은 사각형인 건지 깍두기 같은 정사각형인 건지 알 수가 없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 요리책에 나오는 한 컵이니 한 스푼이니 하는 계량법은 상당히 자세해 보이긴 하지만 정작 따라하려면 꽤 난감합니다. 물론 요리를 잘하는 사람의 입장에서야 이러한 태도는 자못 답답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냥 대충 이렇게 이렇게 눈대중으로 딱 넣고 그냥 뭐 적당히 한 스푼 넣으란 말이야. 아니 몇 톨 먹어 얼마나 들어가는지가 그게 뭐가 중요해. 그냥 간 보고 싱거우면 소금 넣고 짜면 물 더 넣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리에 대한 기본적인 센스가 없는 사람들은 어렸을 때 요리에 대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내 재량껏 하다가 이 요리를 망쳐버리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심정을 아주 잘 표현한 문장이 또 있어요. 읽어드릴게요.
요리책의 저자들은 그들의 저서를 사서 보는 독자가 손을 떨면서 계량 스푼을 쓸 때 그 모양이 둥그스름한 것인지 수북이 담긴 것인지 결정하는 일에, 또는 과다한 비계는 잘라내라 라는 말에서 과다라는 단어를 해석하는 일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이는지 상상도 못하는 듯하다. 최근 나는 밤새 또는 일하는 동안 콩을 물에 담가 놓으시오 라는 말을 가만히 들여다보다가 혹시 둘 중 어느 한쪽이 더 좋은 방식이라는 암시는 아닐까 하고 진지하게 생각했다. 저자는 주간의 빛과 소음에 노출된 콩보다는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는 야간의 콩이 물에 더 잘 붙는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 아닐까. 아주 별거 아닌 재료 상태 하나하나에도 대단히 신경을 쓰는 현학자의 모습이죠. 거의 요리 논문 하나 내겠어요. <laughs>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 요리책을 사서 챙겨보고 만들어보고 실패도 해보다가 나름의 노하우를 얻어서 요리책을 고를 때의 꿀팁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들한테도 공유해드릴게요. 자, 꿀팁 첫 번째. 화보를 보고 요리책을 사지 말 것. 줄리언 반스의 아내는 요리책에 나오는 사진과 자신의 결과물이 같으리라 기대하는 건 요정을 믿는 것과 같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요리책의 사진을 보면서 나도 이걸 똑같이 만들어 봐야겠군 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라면을 사면서 라면에 나와 있는 사진이랑 똑같이 따라하겠다는 생각은 별로 갖고 있지 않지만 이상하게 요리책에서만큼은 이 사진이랑 똑같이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것은 아주 성공적으로 잘 만들었을 때의 조리예일 뿐인데 우리는 마치 그 요리책만 사면 사진이랑 똑같은 음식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믿는 거죠. 자, 그리고 꿀팁 두 번째, 지면 배치가 복잡하고 화려한 책은 사지 말 것. 보기엔 예뻐 보여도 정작 요리를 하려고 하면 계속 이게 책장을 앞뒤로 뒤적거려야 하는 그런 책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꿀팁 세 번째. 집에 주스기가 없으면 주스책을 사지 말 것. 몸에 좋은 주스 만들기 같은 책을 지름신이 내려가지고 충동적으로 사놓고, 아, 이제 주스책을 샀으니까 나는 이제 착즙기를 사가지고 몸에 좋은 케일이나 사과 같은 걸 매일매일 갈아서 챙겨 마셔야지. 나는 이제 부지런하게 새로 태어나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집에 와서 그 책 어떻게 해요? 던져놓죠. 그렇게 충동적으로 마음먹은 것 중에 제대로 되는 게 몇 개 없습니다. 당연하다면 너무 당연하지만 우리가 충동적으로 저지르게 되는 혹은 전혀 생각해보지 않은 미래의 실수들을 방지해주는 꿀팁들입니다.
사실 꿀팁이 한 10개쯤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직접 책을 사서 읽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10가지를 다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이 책을 읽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자, 이렇게 불친절한 요리책에 대해 나름대로의 이제 대비책을 만들어가던 줄리언 반스는 노련하게 요리를 해나가기 시작합니다. 나름의 노하우를 찾은 거예요. 꿀팁들을. 이런 부분 참 재밌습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책에서 스푼에 찰랑찰랑하게 넣으라고 그래? 아니면 수북이 넣으라고 그래? 내가 물었다. 딱히 나 자신을 풍자하는 말은 아니었다. 그런 말 없어. 그러니까 그 어느 쪽도 아닌 거지. 커런트를 좋아하는 나로서는 애석한 일이다. 나는 순순히 테이블 스푼에 커런트를 평평하게 담아넣고 내 할 일을 계속했다. 다른 한쪽에서는 소스가 만들어지고 있었다. 이건 좀 애매하네. 그녀의 말이다. 잘게 썬 파슬리, 처빌, 타라곤. 그런데 얼마만큼 넣으란 말이 없으니. 또 그렇고 그런 망할 레시피로군. 나는 동정을 표하고 현학자의 원칙 15 비항의 적용을 촉구했다. 이 조항에 따르면 재료의 분량이 명시되어 있지 않을 경우 좋아하는 재료는 많이 넣고 그저 그런 건 조금만 넣고 좋아하지 않는 건 아예 넣지 않는다. 자, 이 책의 제목이 정해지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 중간중간에 뭐 처빌, 타라곤 같은 요리 재료의 이름이나 뭐 유명한 셰프, 요리책의 저자 등의 이름이 너무 숨쉬듯이 아무렇지 않게 언급되곤 하는데 사실 몰라도 딱히 책을 읽는데 별 지장은 없고 주석으로 모두 달려 있어서 설명을 읽으면서 참고하시면서 보면 됩니다. 자, 그러다가 깐깐한 부엌의 현학자가 마음에 들어하는 요리책이 있다. 그러면 실제로 그 요리책은 나와 있는 걸 테니까 그 책을 사서 읽어보는 것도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는 이렇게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다가 아주 중요한 재료가 아닌 이상이야 조금 더 넣고 덜 넣는 건 크게 맛의 변화를 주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그때부터 좋아하는 건 많이, 싫어하는 건 조금 넣게 되죠. 요리에 익숙해져가는 과정을 이렇게 친숙하고 재미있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읽으면서 계속 느끼는 건데 글을 참 맛깔나게 잘 씁니다. 역시 요리보다는 글 쓰는 데에 재능이 있는 줄리언 반스답습니다. <laughs> 요리를 이렇게만 했으면 지금 가게를 하나 냈어요. <laughs> 줄리언 반스는 아직도 책을 쓸 때, 아직도 글을 쓸 때 타자기를 쓴다고 하는데 이런 모습과 집에 책이 수백 권, 그중에 요리책만 해도 100권인데 요리를 할 때마다 꺼내서 펼쳐보고 연구하고 이런 레트로틱한 모습이 상당히 이 줄리언 반스와 잘 어울린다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 책 내내 이렇게 깐깐하게 요리책을 재고 따지고 평론을 하고 막 투덜거리고 이렇지만은 않아요. 이걸 의식해서였는지 아니면 원래 이제 우러나오는 개그인 건지 한 번씩 웃긴 개그를 치기도 하는데, 제가 책 읽으면서 소리내서 잘 안 읽는데 이 부분은 정말 웃겼어요. <laughs> 뭔가 스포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투덜거리는 것만 들으면 아, 이 책은 너무 투덜이 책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읽어드릴게요. 기본적인 요리책들 앞에 나오는 온도 변환표를 보면 블루먼솔 씨가 어느 레시피에 명시한 온도 65도처럼 낮은 온도는 아예 없다. 여하튼 그는 오븐용 온도계는 반드시 갖춰야 할 필수품이라고 말한다. 게다가 고기를 넣기 전에 오븐의 열이 골고루 분포되어 안정적인지의 여부를 확인해야 한단다. 그에게 추측은 금물이다. 그러자 나는 우리 집에도 오븐 온도계가 있다는 사실이 생각났다. 새로 나온 멋진 최신식 기계가 있나 하고 주방기기 전문점에 갔다가 고작 과도 한 자루와 모종의 미심쩍은 기구만 사오게 되기 마련인 그런 어느 날 사다 놓은 것이었다. 그것은 필연적으로 그런 물건들을 처박아 두고는 잊게 되는 서랍 속에 있었다. 그곳은 모든 게 뒤얽혀 있는 전기 거품기들의 전선이 젓가락을 둘둘 말고 있는 부끄러운 장소다. 그 잡동사니 속에서 온도계를 찾아냈다. 65도. 나는 꿈꾸듯 중얼거렸다. 이제 6시간, 7시간. 하루하고도 반나절 내내 그게 끓는 냄새가 은근히 서재까지 떠돌겠지. 그렇게 해서 포장을 뜯고 온도계를 꺼내보니 가장 낮은 눈금의 온도는 75도였다. 얼마나 설렜을 거예요. <laughs> 얼마나 설렜겠어요. 이 65도. 나도 오븐 온도계가 있다. 그러면서 막 뒤져서 오븐 온도계를 딱 찾아서 65도 나도 그러면서 딱 깠는데 75도부터 있어. <laughs> 근데 저도 그런 적이 있어서 너무 공감됐어요. 이런 적이 요리하면서 상당히 많거든요. 저는 베이킹을 좋아하다 보니까 오븐용 온도계 아니면 이제 중탕용 온도계 이런 거를 이제 한 번씩 사게 되는데 무슨 느낌인지 진짜 100% 이해가 됐어요. 사실 저는 에세이가 너무 감성적이라 읽다 보면 그 감성에 젖어들고 한동안 동화되는 걸 싫어하는데 또 이따위 레시피라니는 그렇게 감성적이지 않아요. 굳이 장르로 따져보자면 요리 에세이가 맞지만 오히려 너무 투덜거리고 시니컬해서 장르에 구애받지 않고 요리나 에세이 어디에도 관심이 없는 사람이어도 충분히 부담 없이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책 자체가 너무 가볍다기보다 무슨 느낌이냐면 친구한테 식사 초대를 받아가가지고 친구가 요리를 하면서 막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야, 내가 요리하다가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친구가 막 투덜거리면서 얘기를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돼요. 그래서 이 책은 이제 막 자취를 시작한 친구에게 사줘도 아주 좋을 것 같은 책이고, 만약 아버지가 새로 요리를 시작하셨다거나 취미생활을 찾고 계실 때 선물해드려도 아주 좋을 것 같은 책이에요. 물론 여러분들이 읽어도 재밌겠죠. 요리책에 대해 깐깐한 평론을 하는 그의 에세이는 읽고 나면 어쩐지 이상하게 투덜거리는데 위로를 받게 됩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라는 그런 위로를 받게 되고 묘하게 요리에 대해 조금 덜 두려워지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고 요리에 자신감이 붙어서 요리를 시작하게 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레시피를 따를 것. 그리고 절대 겁먹지 말 것. 요리에 실패하면 또 어떻습니까? 요리란 건 법석을 떠는 과정을 거쳐 불확정성을 확정성으로 변형시켜 친구와 가족을 먹이는 일, 다른 사람들과 음식을 나누는 사회적 행위에 참여하는 일이니까요. 자, 이렇게 오늘의 책 또 이따위 레시피라니 였습니다.